네, 사랑하는 새소망 지체 여러분, 오늘 어, 수요일 <clears throat> 수요 예배 말씀 올리겠습니다. 어, 우리는 지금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건강하게 만드는 생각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아, 우리가 정말 믿음의 생각을 고정시키는, 믿음의 생각의 틀을 만드는 어, 그런 시간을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는 다른 생각하지 말고 이런 생각만 하자. 예, 그래서 첫 번째는 감사합니다라는 생각만 하라고 했습니다. 늘 그래서 어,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어, 십팔 절에 범사에 감사하라고 했던 말씀처럼 everything, 모든 일에 감사합니다라는 생각만 하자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어떤 일이 일어나든지 어떤 생각이 들어오든지 감사합니다. 이렇게 했을 때에 어, 삶이 어, 우리의 뭐, 어, 변화되고 회복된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기대합니다. 예. 어떤 일이든지 주님께만 소망이 있습니다. 주님만 기대합니다. 예. 그래서 강력한 이 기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 우리는 이, 이 기대한 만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축복해 주신다. 세 번째가 뭡니까? 아멘입니다. 무조건 받아들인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 아멘. 네. 음, 그래서 <clears throat> 우리가 아멘 할 때에 어, 정말 하나님께서 그렇게 해 주실 것이다. 나는 그렇게 꼭 믿습니다. 아멘. 그리고 이 말씀 나에게 주신 말씀으로 믿겠습니다. 아멘. 네, 이 생각 나에게 주신 것으로 믿겠습니다. 아멘. 어, 이렇게 할 때에 여러분들의 삶이 어, 믿음으로 딱 어, 고정된 생각의 틀을 가진 사람이 되어서 어, 성공할 수 있는 축복의 길로 간다. 예, 그래서 오늘 이제 세 번째 말씀, <clears throat> 믿습니다라고 생각을 해야 됩니다. 믿습니다. 예, 우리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 의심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믿습니다. 하나님 의심하지 않고 믿습니다. 예, 그렇게 하고 음, 우리가 삶을 전진해 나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민수기 십삼 장에 보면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어, 열두 정탐꾼 이야기가 나오지 않습니까? 어, 열 명이 가나안 땅에 갔다 와서 다 어, 그 땅은 너무 악하고 어, 그 땅의 사람들은 너무 강하기 때문에 우리는 거기를 정복할 수 없다. 우리는 그 땅을 가질 수 없다. 어, 그러면서 하나님을 의심했습니다. 하나님이 그 땅을 주신다고 했는데도 음, 오심했다는 것입니다. 그 우리는 어떻게 하라고요? 하나님이 주셨기 때문에 그 땅의 거민들이 아무리 힘이 세고 강해도 아무리 큰 성벽이 있다 해도 우리는 그 땅을 차지할 수 있을 것으로 믿습니다. 예, 이렇게 항상 음, 잘 될 줄로 믿습니다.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생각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그 여호수아와 갈렙은 어, 하나님이 기뻐하시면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신다고 우리는 믿습니다. 그래서 믿는 사람들은 그 땅에 정복해 들어갔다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믿습니다 하다가 또 못 믿겠습니다. 믿습니다, 못 믿겠습니다. 이렇게 하다 보면은 그것이 광야를 도는, 광야를 뺑뺑 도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어, 광야를 딱 탈출해서 믿음으로 딱 가나안 땅에 들어가야 되는데 믿었다가 안 믿었다가 믿었다가 안 믿었다 하니까 광야를 뺑뺑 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삶이 어, 가나안 땅에 젖과 꿀이 흐르는 복된 삶을 살려면은 어떤 경우에도 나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음, 이런 이제 요즘 코로나 상황으로 많이 어렵지 않습니까? 그렇지만은 하나님이 우리를 붙들고 계시고 또 회복되게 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 믿습니다라는 생각을 여러분들이 꼭 어, 붙들고 예, 그렇게 어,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다섯 번째가 뭐냐면은요, 주님 안에서는 무조건 합력하여 선이 된다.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다. 예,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이죠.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멘. <clears throat> 예. 어, 한신교회 이중표 목사님, 이제, 어, 별세의 목회를 하실 분, 하셨던 분인데 이제 별세하셨죠, 그분이. <laughs> 그런데, 어, 우리는 예수 믿는 사람들은요, 삶의 성공과 실패, 행복과 불행, 이것이, 어, 세상 사람들하고 다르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clears throat> 왜 다르냐 하면은 세상 사람들은 아이고 이거는 불행이다, 이것은 실패다 이렇게 바라보는 것들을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지금은 실패 같지만은 나중에는 성공으로 가는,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지금은 불행한 것 같지만은 이것이 바로 우리가 행복으로 가는 길, 예. 이렇게 탈바꿈하는 것이다. 그런 신비한 경험을 하는 삶이 그리스도인의 삶이다. 예. 이것이 그리스도인에게 주어진 놀라운 은총이다. 그렇게, 어, 목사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예, 그 말씀 정말 맞죠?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 그래서 <clears throat> 어, 제가 얼마 전에 읽었던, 어, 어, 괜찮습니다. 어, 우리는 어, 천국, 천국은 어, 말했다, 말했습니다. 예. 다 괜찮아요. 천국은 말했습니다라는 책을 제가 읽었다고 했지 않습니까? 거기 보면은요, 정말 음, 천국에 가면은 우리가 이 땅에 있을 동안에는 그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었는지도 몰랐는데 천국에 가니까는 그것이 다 합력하여 선을 이루었다라는 것을 먼저 다 천국 간 사람들에게 보여주면서 음, 너 인생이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실패하고 어렵고 힘들고 어, 상처 입고 실수만 하고 살았다고 생각했는데 천국에 가보니까 하나님께서 그것을 다 합력하여 선을 이루셨다라는 것을 보여주시면서 우리를 다 치유해 주신다. <laughs> 예. 그래서 천국은 좋은 곳입니다. 예, 아마 천국에 가면은 우리 마음부터 주님께서 다 치유하셔서 고쳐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은 진짜 마음도 천국이고 어, 환경도 천국이고 진짜 천국이 되는 거죠. 아마 어, 어, 미치 앨범이라는 분이 천국은 그런 곳일 것이다 라는 어, 책이었지만은 정말 그렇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이 땅에 합, 어, 성경에서는 분명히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고 말씀하셨으니까 우리가 생각할 때는 아, 내가 실수했구나. 아, 내가 실패한 삶을 살았구나. 아, 내가 이거는 음, 정말 만나지 말, 말아야 될 사람을 만났다. 뭐 이런 것들, 예? 아, 이거는 사고였다. 예, 이런 것들도 하나님께서는 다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천국 가면은 어, <clears throat> 아, 이것이 다 합력하여 선을 이루고 또 어떤 사람을 구원해주고 살려주고 또 그것 때문에 힘들었기 때문에 더 사랑할 수 있었고 하면서 그것들이 다 음, 음, 합력하여 선을 이룬 그것들을 보여준다는 것입니다. 예, 정말 음, 우리는 이 인생의 모든 상황을 어, 이제 통제하시고 이루어 가시는 분이 하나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이 땅을 이끌어 가신다는 것, 온 우주 만물을 이끌어 가신다는 것을 믿습니다. 그래서 그분이 이 온 우주 만물과 우리의 인생을 이끌어 가실 때에 어떻게 하시겠다고요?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길로 이끌어 가시겠다, 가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무리 큰 일이 일어났다고 주변 사람들이 호들갑을 떨어도, 제가 며칠 전에 국제 뉴스를 보고 인도 때문에 이야, 전 세계가 잘못하면 이 코로나로 멸망하겠다라는 그런 두려움이 갑자기 생기더라고요. 그런데 그런 그 마음이 생겼을 때는 제가 불신, 네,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라는 것을 갖다가 잊었던 것입니다. 예, 정말 어떤 어려움이 일어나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 이 하나님에 대한 믿음의 생각으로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말씀 마칩니다. 오늘 제가 세 번을 걸쳐서 말씀을 했는데 우리 생각은 무의식 중에라도 믿음의 생각이 고정되어 있기를 바랍니다. 어떻게 고정되어야 됩니까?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 하나님 기대합니다. 예. 그 다음에 어, 어, 아멘입니다. 예, 받겠습니다. 이게 수용한다라는 아주 높은 뜻이 있는 것입니다. 아멘이라는 말이 받아들인다. 예, 어떤 어, 나하고 맞지 않는 것 같아도 하나님의 말씀이면, 하나님의 뜻이라면 받겠습니다. 우리 예수님처럼 말입니다. 응? 어, 그래서 아멘. 예. 그 다음에 어, 어, 믿습니다. 믿습니다라는 말은요, 의심하지 않겠습니다. 예. 의심하지 않고 네, 믿습니다. 음. 그리고 마지막에 합력하여 선을 이룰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생각을 여러분들 마음속에 딱 붙들고 살면은 어떤 사단의 공격이 들어와도 믿음의 용장으로 세상이 감당치 못할 하나님의 능력의 잔으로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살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